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석구입니다. 오늘은 LG디스플레이의 대차잔고 추이에 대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차잔고란 주식을 빌린 뒤 상환하지 않은 물량을 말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공매도에 유입될 수 있는 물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LG디스플레이의 주가에는 공매도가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고, 공매도가 좀 잦아들어야 주가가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대차잔고의 추이도 잘 살펴봐야 향후 주가의 움직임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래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2020년 3월입니다. 이때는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코로나로 인한 주가 폭락이 왔던 시기였죠. 빨간색으로 쓴 숫자가 주가인데 8,800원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 대차잔고는 5,800만 주였습니다. 그리고 폭락이 심해지자 정부에서 공매도 금지 조치를 취합니다. 이게 1년이 넘게 지속됐죠. 당연히 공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대차를 많이 상환하게 되었고, 대차잔고는 2021년 4월 1,800만 주까지 감소합니다. 주가는 다들 기억하시는 대로 코로나 이후 모든 주식이 급격한 상승을 보이며 24,000원까지 회복하게 됩니다. 이후 공매도 재개 소식이 들려오죠. 당연히 공매도 세력들은 이 시기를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서서히 대차잔고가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공매도 재개 시점인 5월에는 3,900만 주로 대차잔고가 증가합니다. 이후 너도 나도 주식을 빌려 팔기 시작하면서 2021년 10월 대차잔고는 최고 6,900만 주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주가는 눌리기 시작하면서 18,000원대까지 떨어지죠. 그리고 6,900만 주로 정점을 찍은 후 최근 가파르게 대차잔고를 상환하면서 4,500만 주까지 줄어들게 됩니다. 대차잔고는 공매도 재개 시점인 작년 5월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 되었고, 주가 역시 공매도 재개 시점인 작년 5월과 24,000원으로 같습니다. 그냥 딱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공매도 재개 시점인 2021년 5월과 지금은 무엇이 다를까를 생각해 봐야 될 텐데요. 일단 방향성이 다릅니다. 지난 5월에는 대차잔고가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렸지만 지금은 같은 수량임에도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기업의 상황 역시 달라져 있죠. 작년 5월만 해도 이익은 내고 있었지만 LCD 패널가 상승의 영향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익을 내고 있는 상황임에도 공매도가 계속해서 진입했던 것이죠.
공매도 세력은 누굴까요? 당연히 외국인과 기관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누구를 타겟으로 할까요? 같은 외국인 기관과 싸우길 원할까요? 아니면 개인 투자자들을 상대하기를 원할까요? 당연히 개인 투자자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자금력에서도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개인 투자자들의 특징인 결집이 어렵다는 점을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공매도는 항상 뉴스와 함께 등장합니다. 대략 이런 패턴이죠. 주식을 먼저 빌립니다. 그리고 악재 뉴스를 쏟아냅니다. 예를 들면 LCD 패널가가 하락하면 이익이 대폭 줄어들 것이다. 지금은 거품이다. 그리고 빌린 주식을 팔기 시작합니다. 그럼 개인 투자자들은 악재가 무섭기도 하고 주가 하락이 또 무섭기 때문에 주식을 팔게 됩니다. 그럼 공매도 세력들은 밑에서 다시 사서 갚게 되는 그런 패턴입니다. 지난 10월 역시 이런 패턴을 가지고 등장했고 주가를 18,000원까지 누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런 패턴을 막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도의 경우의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 기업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주가 방어를 할 의지를 갖고 공매도에 대응할 것. 그런데 이런 모습은 사실 보이지 않습니다. 적극적은커녕 주가 방어 자체를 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두 번째 경우의 수를 바로 살펴봐야겠습니다. 바로 악재가 될 만한 뉴스가 없어지는 환경 조성입니다. 공매도는 항상 악재 뉴스와 함께 등장합니다. 그래야 공포감을 심어주기가 용이하고 주가를 누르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누가 봐도 좋은 소식만 가득한 회사를 공매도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좀 힘이 더 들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쉬운 먹잇감이 있는데 굳이 좋은 회사를 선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작년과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입니다. LCD 비중이 여전히 높지만 OLED의 매출 비중이 이제 50%에 다다랐습니다. 이 비중은 앞으로 급격하게 증가할 확률이 높습니다. 중국에 의해 흔들릴 확률이 높은 LCD 사업 자체를 기업 차원에서 급격히 줄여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LCD 패널가가 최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대차 잔고가 오히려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OLED 시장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OLED의 경우 이제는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독점적으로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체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회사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LCD 패널가 하락이란 뉴스가 더 이상 공포감을 줄 수 없게 되는 거죠. 물론 또 언제 어떤 악재 뉴스를 만들어서 가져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만 본다면 큰 악재 뉴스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대차 잔고는 더 감소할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공매도 세력들에게 더 이상 공매도 맛집이 아닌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거죠.
대차잔고만 좀 더 감소하면 수급이 원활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LG디스플레이에 투자를 하려다가도 대차잔고가 많고 공매도가 많아서 망설이는 큰손 투자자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LG디스플레이의 거래 패턴에서 갭상승을 한 후 주가를 꾹 누른 다음 매집을 하는 패턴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상환이 증가했죠. 1월 26일에 있을 실적 발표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이 결과에 따라 대차잔고는 방향성을 더 잡아갈 것이라고 봅니다. 실적 발표에서 공매도를 한방 먹일 수 있는 실적이나 다른 호재들이 좀 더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